15이 되면 여러 세상을 둘러보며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할 때입니다. 20이 되면 그랜드 컴퍼니, 즉 총사령부에 가입하고 군표 벌어서 초코보 타야 하죠. 30이 되면 누구나 다 잡이 있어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총사령부 가입부터 빨리 끝내자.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. 나만의 방식대로 즐기자. 앞서 나가는 것보다 즐거움을 느끼는 마음이 중요해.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즐거움이니까. 파이널판타지 14.